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깊은 울림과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이 영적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우리가 성경 속에서 만나는 초대교회의 모습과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 사이에는 때로 아득한 거리감이 느껴지곤 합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리고 바울과 같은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의 삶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주어진 9가지 은사를 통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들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기도했고 권능 있는 설교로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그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치유로 응답하셨고 때로는 인간의 언어가 아닌 하늘의 언어로 말씀하게 하셨습니다. 초자연적인 지혜와 지식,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은사가 그들의 사역 가운데 끊임없이 나타났습니다. 그 결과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해 보였던 위대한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전적인 성령의 기적적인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느새 기적의 감각을 잃어버리고 신앙생활이 세속적이고 형식적인 틀에 갇혀버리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정해진 예배 순서와 의식이 신앙의 본질인 생명력 넘치는 성령의 역사를 대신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자신의 계획과 방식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성령께서 우리의 예배와 삶 가운데 새롭게 개입하시고 역사하실 틈을 내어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특히 저희와 같은 설교자들은 너무나 상세하게 설교를 계획한 나머지 성령께서 그 순간 주시는 신선하고 새로운 감동을 전할 기회를 놓치곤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바로 사도행전 시대와 같은 성령 세례의 새로운 나타남이며 그에 따른 기적의 은사들, 곧 성령의 9가지 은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교회 가운데 불일듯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 9가지 은사 중에서도 특별히 믿음의 은사에 대해 여러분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초자연적인 은사입니다. 이 은사는 모든 성도의 삶에 항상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때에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믿음의 은사가 임할 때 우리는 마치 강력한 제트기류에 올라탄 것처럼 영적인 급상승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은사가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짧은 순간 혹은 며칠 동안 우리는 영적인 궤도에 진입하여 평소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을 믿고 위대한 믿음을 나타내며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성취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9가지 은사를 언급하며 그 세 번째로 믿음의 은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의 은사의 특징은 무엇이며 어떻게 역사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마주한 문제들 앞에서 이 은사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이름 그대로 믿음의 은사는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내는 것이 아닌 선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 선물을 강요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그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위치, 즉 겸손하고 열린 마음의 자세를 갖추는 것뿐입니다. 믿음의 은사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은 의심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가 하늘로부터 오는 확신, 즉 믿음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불가능하다는 마음이 씻은 듯이 사라지고 긍정적인 확신과 할 수 있다는 담대함으로 충만해지는 상태입니다. 믿음의 은사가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삶에 임할 때 그 순간만큼은 우리 안에 의심의 그림자조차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듯 순전하고 완전한 믿음만이 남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의심하려 해도 의심할 수 없는 상태에 이릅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가 24시간 내내 365일 경험하는 상태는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육신과 정신이 그 엄청난 영적 에너지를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서 짧은 순간이라도 위대한 성령의 은사가 우리 안에 임할 때 우리를 묶고 있던 모든 의심은 떠나가고 우리는 절대적인 믿음으로 충만해집니다. 이 은사가 설교자에게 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억지로 감정을 쥐어짜거나 목소리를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내면은 이미 의심이 사라지고 믿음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권위로 말씀을 선포하며 회중은 그 권위를 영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의 마음에도 믿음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설교자 한 사람에게 임한 믿음의 은사가 회중 전체의 믿음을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집단적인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설교자와 회중 가운데 몇 사람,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순종하고 협력하며 성령의 역사를 온전히 받아들일 때 단 한순간에 교회 전체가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 대표적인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초대 교회 시절 유대인 출신 기독교인들과 이방인 출신 기독교인들 사이에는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 일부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이방인들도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만 진정한 기독교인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논쟁 속에서 사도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진리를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위대한 사도 베드로 역시 이 문제로 깊이 고뇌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세례의 선물을 부어주시길 원하셨고 그 통로로 베드로를 사용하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이방인들이 유대인들과 동일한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선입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가이사랴에 사는 고넬료라는 이방인과 그의 가족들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바에서 기도하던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찾으러 올 것이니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바로 그 순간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믿음의 은사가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그의 마음을 짓누르던 모든 의심과 편견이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여시고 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리라는 것을 머리가 아닌 영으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설득하거나 스스로와 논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낯선 이들을 따라 나서는 발걸음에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고넬료의 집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을 때 믿음의 은사는 더욱 강력하게 역사했습니다. 의심은 사라지고 믿음이 그의 모든 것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거부할 수 없는 힘과 권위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놀라운 일은 그가 설교를 채 마치기도 전에 일어났습니다. 말씀을 듣던 모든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셨고 그들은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은사가 사역자를 통해 역사하는 방식입니다. 설교가 끝나기를 기다릴 필요도 없이 말씀이 선포되는 그 순간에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심과 불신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최상의 계획과 충만한 은혜를 가로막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의심은 우리의 치유를 막고 구원의 확신을 흔들며 기도의 응답을 가로막습니다. 성령님을 향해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여십시오. 어떤 특정한 은사를 구하기보다 은사를 주시는 성령님 그 자체를 구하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의 삶에 이 믿음의 은사를 부어주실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의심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더 이상 스스로 믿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그냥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을 얽매고 있는 모든 의심의 사슬이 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강력한 믿음의 은사를 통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